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낚시 방법 튜토리얼이 따로 없는 듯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아무 물이나 물고기가 회전하고 있는 장소를 찾습니다. 이렇게 물속에서 회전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보면 더 잘 보이시죠? 이제 물고기가 있는 지점에 낚싯대를 장착하고 좌클릭합니다. 조금 기다리면 흰색 원이 생기는데 이때 좌클릭을 한번 해줍니다. 흰색 원일 때마다 좌클릭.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면 흰색 원일 때마다 좌클릭. 빨간색 원일 때는 가만히 있습니다. 흰색 원일 때 클릭을 놓쳐도 실패가 되지 않으므로 차분히 흰색 원일 때만 클릭하시면 쉽게 낚시가 가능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